새로운 대한민국 이재명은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정치를 하면서 정말로 많은 고민을 합니다. 정치는 과연 무엇인가? 정치인 이재명은 무엇을 하는 사람인가? 우리가 국가를 만들어서 함께 사는 이유는 대체 왜일까? 국가를 만들어서 함께 사는 이유는 더 안전하고 더 나은 삶을 살기 위해서입니다. 억강부약, 강자의 욕망을 절제시키고 약자를 보듬는다. 대동세상, 함께 잘 사는 그런 세상. 이것이 바로 정치이고 이게 제가 해야 될 일이라고 확신합니다. 공정성장, 시대의 화두에 대해서 말씀들이 많습니다. 현재 우리는 위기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국내적으로는 경쟁에 지치고 좌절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불평등과 불공정에 의한 저성장, 기회 부족이 원인입니다. 세계적으로 본다면 대전환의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기후위기, 디지털 혁명, 에너지 대전환에 따라서 우리는 산업 경제 전면 개편을 앞두고 있습니다. 우리의 과제는 분명합니다. 첫째는 공정을 통한 성장, 성장을 통한 공정, 즉 공정성장입니다. 공정성의 확보가 성장의 토대가 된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또 공정한 성장은 공정사회의 토대가 됩니다. 두 번째 우리가 직면한 과제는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대전환의 위기를 경제 재도약의 기회로 만드는 것입니다. 최소한의 경제적 풍요를 우리 국민 모두가 함께 누리는 사회. 페이지가 하나 더 넘어갔군요. 대전환의 위기에는, 미안합니다. 이게 페이지가 넘어가서 <laughs> 이거 참, 네. 우리 진행하시는 분이 헷갈리고 있는 모양인데 미안합니다. 지금은 위기이기 때문에 공정한 성장이 중요하고 거기에 대해서 대전환의 위기를 새롭게 재도약의 기회로 만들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강한 정부, 투자 국가가 필요합니다.
대대적인 인프라 확충, 강력한 산업경제 재편, 미래 인재 양성, 그리고 대규모의 과학기술 투자, 획기적인 규제 합리화, 이게 바로 민간 투자와 기업 활동의 공간을 보장할 겁니다. 리더의 용기와 결단, 강력한 추진력이 위기를 기회로, 그리고 추격 경제에서 선도 경제로 우리 경제를 바꿔줄 것입니다. 경제적 기본권, 정말로 중요한 개념입니다. 최소한의 경제적 풍요를 함께 누리는 경제적 기본권은 복지 정책인 동시에 경제 정책입니다. 분배와 성장은 과거처럼 대립되는 관계가 아닙니다. 지금은 서로 보완하는 관계입니다. 복지가 성장을, 성장이 복지를 견인합니다. 기본소득, 기본주택, 기본금융, 그리고 복지의 확대가 국민의 삶을 개선할 뿐만 아니라 거기에 더해서 우리 경제를 한 발짝 더 지속적인 성장의 사회로 밀어낼 것입니다. 새로운 대한민국, 이재명은 합니다. 저는 지킬 수 있는 약속만 했고 한 약속은 다 지키려고 노력했습니다. 시장, 도지사를 거치는 동안 공약 이행률이 90%를 넘었습니다. 10중 8구가 아니라 10중 9을 지켰습니다. 정치 세계에서 약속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실천은 아무나 하는 것이 아닙니다. 누군가의 미래를 알려면 그의 과거를 보십시오. 새로운 대한민국, 이재명은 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